2024년 4월 28일 민중민주당 미대사관앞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민생 파탄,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우리 민중 다 죽이는 윤석열 타도하자. 윤석열 타도하고 민중 권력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지난해 하반기 노동자 5명 중 1명은 월 200만 원도 채 벌지 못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2024년 1월부터 3월까지 체불된 임금도 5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작년 1분기와 비교했을 때 40.3%가 증가한 것입니다. 사과값이 2배로 뛰며 마음 편히 과일 하나 사먹지 못하는 요즘입니다. 물가도 3.6%나 상승해 허리띠를 더욱 졸라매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월급은 적고 그나마 받아야 할 월급조차 제대로 받지 못하는 이중고를 겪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은 우리 민중의 생존권을 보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노동, 특수고용, 프리랜서 등 노동법 적용을 피해가는 고용 형태 규모는 급속도로 늘어나는 추세이며 이미 노동법의 온전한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전체 노동자 중 절반을 넘겼습니다. 윤석열은 이런 현실을 외면한 채 민생토론회 점검회의에서 외국 인력을 최저임금 미만의 가사 돌봄 노동자로 일하게 하자고 망발했습니다. 우리 민중의 생존권 보장이 아닌 최저임금 차등 적용을 말했다는 점에서 윤석열의 반노동, 반민중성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우리 민중의 삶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것은 바로 윤석열입니다. 누구나 마음 편히 질 좋은 식재료를 구입하고 돈 걱정 없이 가족과 단란한 일상을 보내고 싶어 합니다. 우리에겐 우리가 꿈꾸는 일상을 현실에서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윤석열은 이런 당연한 권리마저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우리 민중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지 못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검찰 권력에 기댄 부패한 정부, 외세의 힘에 기댄 무능한 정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민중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진정한 민중민주주의가 실현되어야 합니다. 윤석열 타도와 미군 철거로 민중 권력을 쟁취합시다. 민중민주당이 앞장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